너무 징그러운데. 개미 앞에. 점등식 보러 왔어요. 아니, 도대체 누가 알려주는 거야?
그니까.
트리가 보이겠지. 트리? <laughs> 빨리 켜줘.
정말 이거 한 2분 3분 보자고. <laughs> 진짜.
진짜 크리스마스 같아. 트리가 어딨지? 이거 트리야? 이거?
응.
<laughs>
That's right.
집이 저기지롱. <laughs> 여긴데 집이 여기지롱.
<laughs> 오히려 좋아.
<laughs>
집 앞에이니까 진짜 셋 다 이몰골로 그냥 나오는 것도 진짜 웃긴다.
야, 난 화장했어.
너 했어?
<laughs>
<laughs>
어딨어? <laughs>
서프라이즈.
뭐냐면 따란.
엘베에선.
<laughs> 엘베예요.
Floor 33, going up.
맛있겠다. 도미노.
뭐라고? 쟤는 파인애플 버섯.
저거 삐졌어.
이거 걷어내야 되나?
아니랬어, 조항이가.
어. 뭐야?
뭐지?
아, 이거 방송국 그거 아니야? 뭐 하나 봐요.
뭔지 모른다.
진짜 뭐 하는지 모르겠지만 도로를 다 막았어.
그래서 도로를 막은 건가? 아니.
근데 그러기에는 건너편엔 경찰이 너무 많아.
어.
크리스마스. 오빠 이거 보고 쳐줘.
너무 부담스러운데?
왜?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빨리 쳐.
더.
Work it, work it, work it.
와, 야, 근데 춤선이 지려.
야, 남달라.
잘해.
이거 뭐야?
잘한다니까.
널 파괴하고 말 거야.
Come out with.
이렇게 옆에.
그냥 나 모르는데 미친 오빠가
와, 너무 잘 쳐.
이건 안 걸리겠다.
야, 근데 춤선이 존나 이뻐.
그니까.
그때는 많이 사렸었는데 사람이 많아가지고.
진짜 어떻게 참았어 이거를.
오, 춤을 다 아네.
와, 그니까.
알아.
아이돌이야, 아이돌 지금.
어떻게 다 알지?
알아. 미스터
아, 이거 안무를 다 아네.
슈.
와, 대박.
여기도 봐주세요.
야, 팬 서비스 지려.
오, 팬서비스
오빠 내 거 해줘.
야, 진짜 장난 아니야.
라이프. 헷갈리지 마.
아, 진짜 웃겨.
까요? 네. 무슨
아, 미치겠다.
너가 추는 거 하나 또 보고. 허요.
야, 솔직히 이게
아, 팬 서비스 미쳤어.
와, 너무 잘 쳐.
와우. 와, 예쁘다.
소리 좀만 더 올려줘.
와, 진짜 잘 쳐.
약간 뮤뱅처럼 알지 알지.
함께. Sing for me.
아, 너무 하기 싫다, 근데.
화이팅.
Thank you. 너무.
존나 크네. 너 조용히 해.
아, 가만히 있어.
진짜 왜 이렇게 나서.
진짜 걔네 아니라고.
내가 주위였으면 나 이미 울었어.
어, 이미 집.
빨갱이 돌면서. 진짜 다 틀리네. <laughs> 어쩜 저렇게 하나도 빠짐없이 다 틀리지?
아, 이거 봐야 돼.
꺼이꺼이 우네.
너무 서럽게 울어.
마음 아파. 마음 아파. 나 눈물 날 것 같아 지금.
난 이미 울었어, 저번에.
마음 아파.
너무 서럽게 울어.
쟤네 또 왜 울어? 눈물 나.
야, 너무 서럽게 울어.
너무 속상해.
야, 저걸 보고 어떻게 안 우냐.
불쌍해, 애들.
좋아.
샐러드와 기타 등등.
이게 뭔 식사노.
<laughs> 난 도대체 몇 개를 해야 되는 거야? 나 네 개 근데 다 다른 거 확인했거든? 아, 이게 너무 짜, 생각보다. 와, 당근 다 덜었더니. 운동하러 가는 중.
찍은 거야?
어. 아니야, 난 사진이야.
뭐야? 뭐 내려가는 거야?
어? 여기 요가하는 데가 있어? 그 수영장 딱 가기 직전에 왼쪽으로. 어? 유연하잖아?
나 유연해.
지지 않지.
다리를 앞으로 내밀면 여기가 뒤가 당겨.
와, 씨.
이거 했으면 스트레칭 할 때 숨 내쉬는 거 도움 돼.
내쉬라고?
숨을 하면서 이렇게 쭉 밀어.
이미 근육 찢었어.
오케이.
오케이, let's go. 오케이. 자, 시작.
어, 예.
I say yeah, yeah, yeah.
부담스러워.
I think
내 병이 있어.
한쪽 귀 막는 게 존나 웃기네.
지겨워.
The Nashville wrap? Okay. Over here?
아, 예.
Sunny side burger?
어, 예뻐.
내 타코 좀 맞춰.
Sweetwater burger.
<laughs> 내 타코 좀 봐.
Wow.
야, 근데 저거 미쳤다.
That's for you right here.
어, 오빠 시킨 거 뭐야? 오빠 시킨 거 맛있어 보이네.
그니까.
Enjoy, guys.
Thank you.
내게 솔직히 더 맛있어.
저 아보카도야?
응.
와, 우리 사진 음식.
아, 그림자 준다.
아.
아우, 치워, 치워.
도 있다, 야.
안 되겠다.
<laughs>
과제 중. <laughs>
브이로그야.
우리는 애플. 쥐가 죽여요.
뭘 죽여.
쥐가 죽여.
살인마도.
야, 다리가 다 나오면 안 되나? 짧아서?
일로 일로.
뭐? 짧아서? 짧은 게 낫다.
영상 끝.
미친놈이 엄마 이 상추!
와, 스케이트 타러 왔어. Line starts here.
이거 어디
여기 아닐까? 다들 잘 타냐? 난 그렇게 잘 타지 못하는데.
아, 재밌겠다, 여기.
<laughs>
안 보여,
야, 난 왜 그래?
바람 때문에 이거
아,
야, 무장하고 왔더니 상태가. 짜잔. 아무도 안 지나가. 옆에서 아주 <laughs> 신나네.
우리가 안 보이네.
헐, 바다, 바다.
네.
왜? 다 같이 찍자는 건데. 아, 하나도 안 보이는데?
아, 받아서 안 보인다.
트리 보러 가는 중. 트리, 트리, 트리.
스케이트는 다음에.
얼굴이 너무 어두워.
다음에 또 올게요.
노래방 왔지롱.
와.
English. 냄새 미쳤다.
막 나오네.
죽이네.
와, 너무 맛있겠다.
저 뭐지?
저거
매운 보쌈.
네, 밥 바로 갖다 드릴게요.
야, 없는데?
빠진 유인원.
왜 유인원이야?
난 모두가 유인원이야.
아직 아기 유튜버네.
그럼 나 초보 유튜버. 너무 예뻐.
시연하는 것 같아.
언니 유튜브에 써야지.
먹자 먹자. 잘 먹겠습니다.
잘
덜어줄까?
어, 그래?
심지어 같은
같은 중앙? 뭐가 하나님 괜찮아?
이거 포도.
저거 진짜 맛있어.
이거 맛있다고 하더라.
포도예요?
포도.
아, 진짜?
버터 치즈고 저거 브리치즈 꿀 찍어 드세요.
와, 너무 예뻐 근데.
좀 와인이라고 하길래 우리 집에 와인 한 좀 크래커 좀 드릴까요?
아니, 괜찮아.
뭐야? 다시. 뭐야, 왜 이렇게 이렇게 안 해줘?
아까 어떻게 했는데? 아까 얘기했어?
하는 거 아니야?
저 찍지 않아 주시면 안 돼요?
맞아, 오늘 요거 산 거.
와, 아까 나 보자마자 저거 자랑했는데 들고 왔어.
맞아. 아, 근데 나 좀 진짜 많이 들고 왔는데?
그리고 나는 한 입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어.
이것도 챙겨.
와, 저 뭐야? 너무 귀엽다. 잘 먹을게요.
맛있게
생각하는 게 남다르네.
빠밤 빠밤 빠밤.
한순간에 끝까지 봤나? 아니야.
고추
그쵸.
와, 이거 좀 깐신데?
된 거야?
어? 햄.
거대한 햄이다.
잼.
찾은 건 어디지? 다시 넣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Happy Thanksgiving이다. Wow.
와, 진심 한상 가득인데?
진수성찬이다. Wow.
지리고요.
그래, 이래야지. 아, 막 그림
이거는 해봐라.
Brisket이다 진짜.
와, 사각사각.
한동안 인스타로만 보던.
개 맛있게 생겼어.
미쳤어.
아! <laughs> 사라졌어.
Was it really? I was photobombing. 아우, 배고파.
피났어.
어쩌나.
아보카도.
지혈하고 약 발라야 되는 거야?